뒤로 걷기. 디자이너는 크리에이터한 직업군입니다. 새로운 디자인을 만들어야 하고 기획해야 하죠. 뇌가 항상 잘 순환해야 하고 생각이 멈추면 안 됩니다. 이런 창조적인 직업군에 속한 사람들은 뇌 운동을 활성화해야 합니다. 뇌 운동이 활성화하는 방법 중 평소와는 다른 운동을 추천해봅니다. 가장 간단하게 기존과 다르게 뒤로 걷기를 추천합니다. 부록으로 왼손으로 밥 먹기도 있습니다. 기존과 다른 근육을 사용함으로 인해서 뇌에 다른 자극이 발생하게 되고 새로운 자극을 받은 뇌는 활성화됩니다. 항상 같은 동작만 하고 있으면 뇌는 활동을 중지합니다. 더 이상 뇌를 사용할 필요가 없기 때문이죠. 움직임이 극히 적은 노인분들은 치매 방지를 위해서라도 움직여야 합니다. 뒤로 걸으면 엉덩이 및 햄스트링도 스트레칭되면서 뒷근육 전반이 좋아집니다. 뇌 활성화와 허리 및 엉덩이 보강에 좋은 운동법입니다. 뒤로 걷기 방법. 일단 평지에서 뒤로 걷기를 추천합니다. 일단 짧은 거리를 계산 후 뒤로 걷습니다. 중간중간 고개를 옆으로 들어서 확인하는 것도 중요합니다. 평지 걷기가 어느 정도 익숙해지면 경사길 내려올 때 뒤로 걷기를 시도합니다. 무게중심으로 약간 몸 앞쪽을 향해야 뒤로 넘어지지 않습니다. 경사길 내려올 때 햄스트링 스트레칭이 극대화되어서 근육 이완에 아주 좋습니다. 큰 폭으로 발을 뒤로 최대한 밀고 천천히 내려가기를 반복해보세요. 주의! 뒤로 걷는 속도는 어느 정도 익숙하기 전까지 천천히 진행해주세요. 경사길 내려올 때는 우측에 로프 같은 걸 잡고 내려오시면 도움이 됩니다. 장갑 필수. 건강한 신체에 건강한 마음. 뒤로 걷기 끝.